<laughs> 또 통곡의 벽 예정.
어?
<laughs>
아, 통곡의 벽이라니.
아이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아, 어서 오세요.
완전 간만에 뵙네요.
아이, 반갑습니다.
헉, 여기 방에서 처음 뵙는 분인데?
아,
닉네임이 인파분이신가요?
아, 예.
아, 반갑습니다.
<laughs> 어떻게 나 이 어색한 분위기에 나 참을 수 없어.
참을 수 없다고요?
<laughs>
<laughs>
참을 수 없으면 빨리 뭐라도 얘기해주세요.
맞아, 빨리 누나가 말해줘.
내가 뭔 얘기를 해요.
예, 뭐지? 소개팅인가, 이거?
엄마 반가워요.
혹시, 혹시 뭐 좋아하세요?
<laughs> 아, 아,
<laughs> 아, 어지러워.
어, 이런 거 아니야?
아,
원래 처음 만나면 이런 거부터 시작해야 돼.
아니, 아니, 그거예요?
<clears throat>
아, 잠시만.
같이 생각,
어디 지수 언니가 언제까지 쌀먹을 하나 볼까? 언제까지 버티나 한번 볼까? 거기에 근데 대결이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꾸 소중하게 키워줘. <laughs>
어? 아이, 자꾸 소중하게라니.
안돼. 우리 팀 나는 딜러들을 MVP 띄우게 키운다고.
빽.
맞지. 이제 내부 가서 MVP, 잔열 MVP 딱 먹어야지.
나 아직 근데 연습장에서도 죽여본 적 없는데?
나 맞다 보면 죽여.
<laughs>
맞아, 저번에 40불까지 깠었잖아.
내가 언니를 위해서라면 각성 물약 먹어줄 수 있어.
내부 두 명 들어가는 버그 있거든요? 해가지고 내가 갈망 켜줄게, 안에 가서.
진짜 어지럽네.
제가 만족님을 위해서 먼저 죽었습니다.
아, 역시 부담감을 덜어주는.
예, 죽으면 안 돼요, 이제.
일났다. 어떻게 개쫄려. 아. <laughs> 또 이런다. 또.
이러다가 두 명 들어가서 누나. 이거 검증된 방법이라고.
잠깐만. 간만에 들어오니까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.
아니야, 아니야. 알 수 있어.
그래? 나 벌써 기절인걸?
아, 이거 기분 탓이야, 기분 탓.
<gasps> 잠깐만. 잠깐만.
눕혀줄게, 눕혀줄게, 눕혀줄게.
잠깐만.
눕혀줄게, 눕혔어, 눕혔어. 실리안.
내가 누웠어.
아니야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다시 일어나면 되지.
어떡하지?
아니야, 아니야.
아, 이
쫄지 마, 쫄지 마.
공대 분위기가 저랑 안 맞네요, 좀. 예, 저는 이렇게 억바해주는 공대 별로 안 해봐가지고 좀 낯서네, 여기.
대박.
아이고야. 아이고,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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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뭐하니, 뭐하니. 지수야, 정신 차려야지.
언니 각성기 넣어주는 중. 아이코 안 닿았네.
잠깐. <laughs> 선생님, 선생님 이러지 마세요, 선생님.
어머,
가셨는데.
아쉬웠는데.
근데 많이 깎았다.
그래도 이 정도면은.
누가 가나요?
이스미.
<laughs>
어, 뭐야?
어?
잠깐만.
고탱.
아니 저기요! 선생님!
<laughs> 선생님, 믿고 있다고.
아니 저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는데? 아니 선생?
믿고 있습니다, 선생님.
아.
아니 뭘 아니 미친놈 말고. 아니 제가 소설로는 한 번도 내부를 안 해보긴 했는데.
아.
내부 당했대. <laughs>
<laughs>
야 이건 나 시장이 아니야.
오오오오, 어떻게 피해?
<gasps> 와우.
오오. 아, 이거 갔다.
아 제가 아들을 들고 왔어가지고
아이고. 아하.
안
죽었어.
오오오. 아, 아, 아.
깨비스.
아니 이거는 좀 계획이 없던 일인데?
<laughs> 어떡해요.
<laughs> 나이스.
아, 까비.
와, 램진님. 오, 오. 뭔가 엄청 맞는 것 같은데 쉴드가 빵빵해서 너무 좋아, 다비나. 듣고 있니?
달걀 통제합니다.
안 돼!
왜 그거 얘기해서.
<laughs> 엄청 쫄깃쫄깃하게 하시는데. <laughs> 나이스.
어? 아들 써야 되는데 아이고.
어머, 어머, 왜 이래, 왜 이래. 뭐야, 이거 뭔 색이야. 으악! 아! 너무 아파요.
와!
아!
약간 4가는 절구는 필요할 것 같네요.
오,
어?
이건 좀 그래.
뭐라? 그
아니, 벌써 사과했나?
이건 좀 많이 그래.
왜 저희 웨이스죠, 웨이스죠?
오라라.
웨이 웨이.
세차해야 되는데, 죽겠네.
안 됐나?
좋아.
조금 늦었던 것 같아요.
쓴다고 쓴 거였는데.
아, 까비.
아니 아니 리에나 화리님 없어졌는데 그냥?
<laughs>
<laughs>
네, 이곳은 죽으면 서로 물어뜯는 그것을 그런 무서운 곳입니다.
<laughs>
오, 물어야! 오.
대신에 때 악당도 안 건드린다던데.
<laughs> 저 달걀. 정말 우마이한 달걀. 내꺼. 신발라는. 아, 쟤!
어어어 아, 오, 아, 아, 아.
아, 쟤 뭐라 해. 뭐야, 무슨 렉이지? 아,
오, 살았음. 아, 이거 갈망 받으러 가다 죽을 뻔했어.
<laughs>
이거 사멸 대우 안 해줘가지고 갈망 받으러 가야 돼. 아, 이 딜러는 그런 거 모름.
죄송합니다, 여러분. Good.
나이스, 나이스.